아, 얘들아 진짜 이번 한라만 한라만 따자.
얘들아 그 사이트 안 뚫어? 나 진짜 의문사 해버릴 것 같아.
<laughs>
에이 개새끼야.
좀 해라 이 개새끼야.
아니야 빠개지 마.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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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기분 나빠.
삼십오. 삼십.
Nice.
나이스.
근데 이거 뭐였냐? 어떻게 끝?
나
다.
밴달을 먹으시죠 일단.
뭐 빨리 하는 거야 그냥? <laughs> 빨리 하는 거야? 예?
<laughs>
어?
얘들아, 내 밴달이 내 손에서 가출했어. 어떡해?
예.
맨날 엔티알 당했다.
엔
아니 밴달이 갑자기 번지점프가 하고 싶다잖아.
뭔 소리지?
어. 아 씨발 뭐해?
아니 뭔데 이거 뭐 하는 건데 이거? 오!
와우!
이야 이 새끼 뭐야?
어?
핵이다!
어 뭐야?
미친다! 먹어!
어?
보여줄게. 예, 진짜 보여줘요.
이 새끼 뭐임?
어? 뒤에.
어, 예.
어? 왜 뒤에 있냐?
그니까.
아니 뒤에 텔 탔잖아 방금.
아, 닥쳐봐 좀.
앞인 줄 알았어.
아 근데 방금은 진짜 what the fuck인데?
아니 페이크 텔인 줄 알았어.
뭐야?
<laughs> 아니,
페이크.
페이크 텔이 왜 있어요?
비타한테 페이크 타임 어딨어? 뭐하는
비트한테 페이크 텔이 왜 있어요?
페이크 텔인 줄 알았어.
그니까 비트 페이크 텔이었잖아 그거.
아니 페이크 텔 쓰는 거 몰라?
하자마자 알테포드 페이크 때림. 아, 아, 나 숨쉬기가 힘들어 갑자기.
하다 하다 알테.
아.